언제까지 가야 돼? 언제까지 가야 돼? 빨리 가! 아니 경사가 이거.
아이고.
<clears throat> 눈 오면 여기서 썰매 탈까?
응?
눈 올 때 오자 여기는.
알았어.
참 진짜 잘 구르겠다 여기는.
체린이는 아우 뭐 대박이지.
굴러가지고 막 난리다. 아 길은 여긴데 막 이쪽으로 굴르고. 아 아빠 큰일 났어.
어.
너무
천천히 올라가면 돼.
무서워,
오케이 오케이. 자, 줄 나왔다. 하지만 오름은 줄 잡으면 안 돼. 왜? 줄 잡다가 미끄러져. 맞네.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면 돼. 유준은 아직 쉴 타임은 아닌데.
정상이다.
아!
해발 7,000m 정도입니다, 여기가.
가자! 잠깐만, 잠깐만, 내 코스다.
네, 벌써 세 사람이 다 지쳐 있습니다. 지금 10m 올라왔거든요. 네, 네, 엄청납니다.
1코스.
나 7m는 넘었어.
빨리 올라가십시오.
1코스.
세상에 여기나 물통 여기.
여기가 1코스잖아.
네, 여기는 정상입니다.
물통 아니야? 어.
해발 7,000m에 달했는데요.
자, 갑시다. 밑에 잘 보면서.
여기는 대략 해발 7,000m의 산입니다.
네, 이런 거짓 뉴스에
이건 산이 아니고 계단인데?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산이 아니고.
지금까지 해발 7,000m까지 왔습니다. 정상은 무려
7m 걸어왔습니다.
70m를 걸어왔습니다. 우와! 아빠 여기 너무 급경사.
아, 불행인지 다행인지 제주시는 날씨가 맑았습니다.
근데 갑자기 막 비 오는 거 아니야?
어?
네, 지금 현재 해발 8,000m까지 왔습니다.
나 진짜 이렇게 10m 올라오고 말 많은 사람들 처음 봤습니다.
아까 네잎클로버 받았다.
야, 아, 네이크바 아니야. 이 크로바가 없는데 뭐 네이크로바야. 빨리 올라가세요.
눈클럽.
아, 아니에요.
해발 8,000m까지 올라와 봤습니다.
네.
입공계단은 좀 했습니다.
이거의 다음 거.
말 안 하고 그냥 걸어가 주시면 안 될까요?
네.
해발 9,000m에서
아까 금방 네 하지 않았나요?
지금 설명 해발 9,000m에서 말을 멈추겠습니다.
아니, 80보 걸은 다음에 이렇게 말을 많은 사람들은 처음 봤습니다. 마치 진짜 8,000, 뭐 에베레스트 산 정도는 올라간 사람처럼.
지금 어제 저녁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네.
아침밥으로는 미역국을 먹었습니다. 점심밥으로는 감자튀김을 먹었습니다. 네, 여기 해발 8,000m에 구멍이 있습니다.
네, 무슨 구명으로 추정이 되어집니까?
아무래도 개구멍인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빨리 올라가십시오.
두더지인가?
멍멍이 소리.
와! 도착이다!
네, 해발 8,000m에서는 이렇게 두 갈래 길이 나오는데 이거 똑같은 두 갈래 길.
아니, 내 곰탱이네?
빨리 올라가십시오. 지금 뭐, 그러니까 말 안 해야 돼.
말하는데
산에 올라갈 때 이렇게 말 많으면 에너지가 다 입에서 방출돼서. 빨리 올라가십시오.
바지가 찢어지겠어.
안 찢어집니다. 빨리 올라가십시오.
아, 잠깐만 멈춰보세요. 여기 주변에 멧돼지 한 마리가 있습니다.
네, 올라가십시오. 멧돼지가 나오면 우리는 자연인처럼 과감하게 잡을 겁니다.
찬우 하나 찾았습니다.
아, 네. 아. 자, 오늘 내로 갔다 올지가 걱정입니다. 네.
오늘 이게 동생만 아까 먹. 네.
오늘은 비가 왔는데 비가 먼저 옵니다.
해발 8,000m, 8,100m.
우리가 원래 가려던 오름에 비해서는 상당히 낮은 오름이거든요.
아, 근데 이게
와, 그런데 이렇게 말이 많으면
우리 벌써
경사 때문에 이런 말이 많은 겁니다.
빨리 올라가십시오.
버릴까?
버리세요.
해발 약 5만 미터 정도 걸어야 됩니다.
네. 네, 버리세요. 아, 네, 버리세요. <laughs> 빨리 올라가십시오.
벌집 같은 게 있습니다.
네. 빨리 올라가십시오. 벌이 쫓깁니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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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발 8,000m 같은 고지대에는 벌과 멧돼지, 산돼지, 꼴돼지, 흑돼지들이 많기 때문에
유돼지도 있습니다. 유돼지?
<laughs>
<laughs> 빨리 올라가십시오.
쫓아왔대지.
돼지를 잡으면은 돼지고기는 먹을 수 있습니다.
빨리, 체리나, 우리 오빠 잡자, 빨리. <laughs> 오빠 잡아야 되겠다. 먹을 수 있대. 오빠 먹을 수 있대.
아빠 1코스만 하고
벌써 반 왔어.
벌써?
아까 300이었는데 우리 한 150m 올라왔어.
150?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제가 앞에 가서 뭐죠? 얘네들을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빨리 빨리 가세요.
엘리베이터.
좀 빨리 가세요.
네, 여기 해발 8,000m에는 국가지점번호 다나카가 있습니다. 2141m.
오, 채린이가 1등 할 것 같아. 와,
끝까지! 끝까지 가자고! 아, 유다도 놓쳤어. 아니, 벌써.
하지만 여기까지, 여기에서부터는 돼지를 잠시 먹을 수가 없습니다.
빨리 갑시다.
못 먹는다고 하죠. 콩글로 벌써 맞다. 아유, 해발 9,000m까지 왔습니다.
네.
여기는 360도까지 열어줬는데.
잠시 쉬는 타임을 갖겠습니다.
이제까지 계속 쉬고 올라왔습니다.
아니, 말만 하고 왔습니다. 그러면 좀 쉬자.
우리 끝도 한 번.
그만 먹어. 안 돼. 이거 아빠 거야. 너 거 아니야. 빨리 닫아.
응, 알았어.
빨리 닫아.
해발 9,000m에서 따온 물입니다.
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네, 끝이 보입니다.
끝은 언제쯤일까요?
조금만 가면 다 옵니다.
이쪽일까? 저쪽일까? 아, 모르겠네. 이쪽일까? 저쪽일까? 아, 모르겠네. 해발 8,000m에는 벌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는 물을 쓰고 있습니다. 아빠, 기다려.
해발 8,000km까지 왔습니다.
그놈의 8,000km는 뭐 늘지도 않고 줄지도 않고.
그래, 그런데 7,000km 아니었어?
다 왔다, 다 왔다. 빨리 가자.
2분, 3분만 쉬자.
와, 채린 1등. 와, 채린아, 우리 가버리자. 오빠는 어쨌든 올 거야. 역시 채린이 체력이 제일 좋아.
서로 넘어져.
안 넘어져, 올라갈 때.
아, 맞아. 쟨 내려갈 때 넘어진다.
지금 아까 내가 한 게 저번에 하고 똑같은 코스야. 이거 밑에만 반대편도 똑같지.
갈래? 재밌어.
와, 뱀 있다.
어디?
어, 정말?
네? 아니요, 제가 거짓말 했어요. <laughs>
저는 지내온 거?
채린아, 채린이의 거짓말에 사람들이 속았잖아.
속았어. 아이고, 해발 9,000m까지 와봤습니다.
아이고, 이 구라쟁이들.
이 공기는 아주 맛있습니다.
아, 나 못 먹을래.
어? 물 없잖아.
응? 꺼내줘.
다 왔어? 다 가서 먹어.
하나 더.
어. 아니, 다 왔다니까? 자, 발에 하는 역할을 발에게 맡겨줘요.
해발 10,000m 정도 왔습니다.
<laughs> 야, 너 옷에 벌레, 벌레. 아까 그 저기 진드기 큰일 나. 자, 다 온 것 같은데?
아!
응, 그래, 다 왔어. 빨리 가.
14,000m까지 와봤습니다.
진드기 묻었어?
안 묻었을 거야. 빨리 가.
이거 두 마리 봤어.
299m! 1m만 더 가. 아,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냥 끝난 것 같다.
아이고, 역시 애들하고 오름 가는 거는 정말 대단한 결단을 하고 가셔야 됩니다.
아빠 사진 찍어, 사진 찍어줘.
하나, 둘, 셋, 착각. 됐습니다.
내려가자.
네.
아빠 사진만 찍어.
아들은 지금 요 모양 요 꼴입니다. 아니, 딸이구나, 너가. 누가 아들인 줄 알았지, 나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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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다 왔어. 여기 코너 꺾으면 다. 저 햇빛 보이지? 하늘 보이지?
햇빛이 보입니다. 해발 11,100m의 사람들 어마무지한 숲길을 걷고 있습니다. 아빠 여기 버섯이 있어.
있어. 와, 진짜 다 왔다. 여기 하늘 보이시죠? 이제 끝이 다 보입니다.
벌써
네.
해발 17,000m까지 왔습니다.
네. 벌써? 체리나, 이까지 오면 안아줄게. 아빠한테까지 오면 안아줄게.
여기 이리 와, 여기 이리 와. 이리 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앉아. 자, 너희 사진 한 장만 기다려.
방금 딱 눌렀는데.
너희 일어나.
왜?
사진 한 장 찍어서 엄마한테 보낼 거야.
사연을
저쪽에서 저쪽에. 어? 운전 테스트 하고.
손 바꿔야 돼.
바꿔.
그럼 봐봐. 손 바꾸는 방법을 은근 플러스 마이너스.
세린아, 여기까지 오면 아빠 안아줄게. 화이팅!
여기가 1000m야?
어?
있어요.
차에 맞춰. 그리고 너희 의자 물 챙기고.
아빠 여기 1코스 맞아?
어?
1코스 맞아?
1코스 맞아.
나 이제 가자.
올라오고 구경하고 가.
요즘 그
강아지도 있어. 와, 만세. 자, 채린아, 저기 가서 점프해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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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나 여기서
안 할 거야? 자, 드디어 다 왔습니다.
건대차
네. 혹시 얼굴에 있는 게 땀이 아니고 뭘 묻었을까요?
미호?
네, 오, 멋있다. 오, 멋있다. 가장 멋있는, 세상에서 가장 멋있는 포즈. 채린아, 세상에서 가장 멋있는 포즈 한번 해봐. 어떻게? 여기 보면서. 와, 그게 가장 멋있는 포즈였어?
오빠 근데 아까 그거는
와, 저기 봐봐. 우리 집 찾을 수 있겠어?
응?
우리 집?
우와, 우리 한라산 찾았다.
저건 한라산이 아니고. 유준아, 요게 저기가 서우봉 함덕.
응.
있잖아.
응.
요게.
같은 회사에서 나온 그 1, 2, 3, 4
그리고 요쪽에 요게 원단봉.
그리고
그 사이에 우리 집 있겠지?
응.
오케이.
제일 유명한
와, 저기 제주도에서 가장 높은, 그지? 빌딩
응.
보이지?
그래?
와,
너희 모자 안 쓸 거?
들어가면은
와, 이쪽에도 오름 엄청 많지? 한라산이 저기야. 지금 가렸어.
정상 와가지고 햇빛이 나.
저기 구름에 가려져 있어.
저건 뭐야?
와, 어디?
저거.
아빠, 나
저거
응.
아까 도현이 무전기 어떻게 했는지 알아?
아까 돌문화공원.
어.
자, 봐봐.
우리 아까 저기 지나가면서 비 오기 시작했잖아.
응.
응.
와, 이제 안 오는 것 같다, 그지?
그런데 안 오는 거.
다시 갈까 우리?
내려가자.
다시 서귀포 갈까?
저기 벌이다.
어디 벌? 벌도 봐요.
이거 진짜 애들은 이거 해가지고.
자, 이제 좀 쉬었다가 내려가겠습니다.